어, 대박! 전설 포켓몬! 어, 카푸꼬꼬꼬! 쫀득. 어? 아, 잘 잤다. 오늘도 아주 좋은 아침이다 여러분들. 그쵸? 오늘도 재밌게 포켓몬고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멋있는 포켓몬 한번 잡으러 가볼까? 좋았어. 바로 이 나의 휴대폰으로 말이지. 저번에 내가 어, 이 무지막지한 제르네아스를 잡았다라고 잡았다고. 어, 이 제르네아스로 어, 학교를 한번 점령해봐야겠어. 저 점령해봐야겠구만 또. 음흠, 좋아, 가보자고. 어, 요번엔 또 어떤 어, 어떤 무지막지한 선생이 무지막지한 포켓몬을 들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자고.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전설의 포켓몬 중에 제일 강력한 썸문 전설의 포켓몬 뭔가요? 썸문 전설의 포켓몬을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헤헤. 음, 한번 가볼까나? 롤롤롤롤. 우리의 학교로 가볼까요? 여기로 가서 바로 여기 램램 초등학교지. 램램 초등학교 가가지고 어, 또 내가 창문을 어, 창문을 통해서 우리 교실로 들어간 다음에 어, 어떤 선생님인지 보고 그 선생님을 이기면 되겠지로. 에헤. 어, 일로와 제르네아스. 들어와 들어와. 어디 갔어? 들어와 제르네아스. 어, 됐다. 자, 일로와 일로와봐. 제르네아스 일로와봐. 어, 그래, 여기 서있어. 그래, 잘하고 있다. 자, 그럼 한번 가볼. 무슨 이름표 보인 것 같은데 저기. 일단 모르겠다. 여기 가 있으면은 선생님이 알아서 오시겠지. 얍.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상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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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어, 저는 이 학교의 관장이었던 음, 백화입니다.
관장이었던? 잘렸어요?
<laughs> 잘렸어.
나에서 내가 교장 선생님이면 <laughs> 잘랐을 거야 아마.
<laughs> 그래서 나의 직종을 바꿨지.
예. 뭘로요?
바로 행사장 뛰는 어? 이렇게 나레이션 알지? 나레이션.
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바로 은갈치, 은갈치, 제주산 은갈치 한 마리에 오만 원, 오만 원.
야, 나와. 말이 많네. <laughs> 포켓몬 들고 나와. 말이 많네 이거. 안 되겠어. 내 제르네아스로 무슨 포켓몬인지 모르겠지. 보자. 뭔데 뭔데 무슨 포켓몬 보자.
아, 너 아주 그냥 기절 초풍할걸?
뭐야 대왕 이상해 씨는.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나의 포켓몬들은 다 잘 먹기 때문에 이렇게 크단다.
아니 뭐, 아니 얼마나 잘 먹은 거야 도대체. 나보다 얼마나 더 큰 거야 이거. 내 제르네아스보다 크겠네.
이, 얘, 얘 때문에 나의 그 월급도 반토막이 났지.
뭘 어떻게 이겨. 야, 제르네아스야. 야, 네가 힘을 발휘할 때다. 공격해 제르네아스.
가라!
좋아, 제르네아스 공격해. 공격해 제르네아스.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상현씨!
좋다, 잘한다. 아, 나도야, 쟤네 나도!
아, 이거, 이거 삐쩍 꼬라가지고 우리 대왕, 어, 이상희 씨한테는 뭐 어쨌도 안 되지.
일로와. 어?
에잉?
선생님 혹시 레이더 아세요?
아, 아니.
레이더 띵!
어, 띠.
오케이, 잘 돌아가고 있구만. 좋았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위치 잡았어. 같이 따라오시죠. 옆에서 헛소리나 좀 하고 계십시오. <laughs> 이상희씨 내려놓고 오십시오.
<laughs> 어, 내려놨어.
오케이. 아, 요 좀 조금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애는 말이 잘 들어가지고.
아, 이 백화점, 백화점인 건데 백화점? 선생님 백화점 가보셨습니까?
백화점에는 백화가 있지.
선생님 너무 재미없습니다.
아,
<laughs> 선생님 분위기 싸해졌지 않습니까, 선생님? 어떡하실 거예요?
아, 나 회심의 일격을. <laughs> 회심의 일격을.
회심이 회심 일격 맞아가지고 지금 어이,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어이가 어이 어이가 아리마생입니다 지금.
저, 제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위쪽 위쪽 여기 따로 티피 하십시오. 티피.
아.
못 찾겠으면 티피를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선생님? 예?
아니, 내가 근데 구세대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어서.
어? 어 여긴가 여기? 어? 뭐지 여기 뭐 티비 티비 보는 곳 같은데 이거?
오?
어? 어? 어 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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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 어? 어 이거 어, 왜 스크린에 이거 개굴닌자야? 어, 개굴닌자 좋지. 오케이 좋아. 개굴닌자 들어와. 오케이 좋았어. 개굴닌자 개굴닌자면 아 근데 이거 물 포켓몬이라 가지고 이거 이상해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거. 아 모르겠다. 일단 잡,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오케이 들어와. 나이스. 뭐? 아 무슨 아 물가도 아닌데 뭐 개굴닌자야.
어? 개굴.
아
개굴. 개굴.
개굴닌자? 아 이상해 씨한테 이거 아무것도 못. 아 이거 어떻게 이상해 씨한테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 물 포켓몬. 그래도 어, 혹시 모르지. 저 표창 표창으로 이상해 씨를 없애버릴지 어떻게 알아? 그치? 백화야? 아 백화 백화 선생님?
음, 왠지 안 될 것 같은. 배, 너, 이, <laughs> 너 굉장히, 어, 어, 아파.
예?
다리 부서진다. 감히 백화라고 부르다니. 어, 너는, 어, 아주 그냥, 응?
<laughs> 선생님 다리 선생님 다리 튼튼하시잖아요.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아주 그냥.
뭘 다리 부서져요. 선생님 이십 층에 떨어져도 튼튼하잖아요.
아유, 내 다리는 아니야. 나 너무 가냘펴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빡 삐끗하면, 아, 아파라.
아니
으.
내 다리에 한 다섯 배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잠깐 서봐봐. 진짜 한 번만 뜨나 때려보자.
안돼! 내 개굴닌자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laughs>
개굴닌자 저거 그냥 아주 그냥 개구리 볶음을 해버릴까 보다. 이씨.
뭐 개구리 볶음이요? 나빠. 어디 개구리 아니요?
너 개구리 먹어봤어?
어디 그런 잔인한 말을 어디 그런 잔인한 말을.
맛있어. 아니야, 근데 진짜, 진짜로 하는 말인데 정말 맛있어.
그래요?
많이 드세요.
닭고기만 나, 닭고기만.
어, 그래, 나중에 먹어봐야겠다. 맛있겠다. 닭고기 좋아. 하지만 이상희 씨는 가만둘 수 없지. 개굴 닌자야, 너의 맛있는 닭고기로 없애버리자. 좋아.
가라!
공격해 개굴 닌자! 없애버려, 없애버려. 어, 야, 야.
아주 그냥 개구리 볶음으로 만들어버리라고!
없애, 없애버려, 없애버려. 어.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개구리 볶음!
이상희 씨 볶음으로 만들어버려. 야, 얘도 개구리 아니야 근데? 아, 안돼, 개굴 닌자. 아, 얘 거북이구나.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 포켓몬한테는 안 된다고.
아, 왜 안 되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이번에 진짜 이길 겁니다. 아시겠어요? 어? 이거 버튼인가? 버튼 띠?
아니.
<laughs> 뭐야, 눈인 <laughs> 이거 눈인 줄 알았는데 버튼이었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선생님 이거 사실 눈 아니야 콧구멍 아니에요?
콧구멍으로 맞아볼래?
죄송합니다. 어, 잡혔다 잡혔다. 어, 따라오세요.
넌 내,
어, 저, 저
너 내 콧구멍 안에다 집어넣어버린다?
선생님 말이 너무 많으시군요. <laughs> 콧구멍 어떻게 사람 없습니까 선생님? 예?
<laughs> 왜?
맞아, 아니에요.
넣을 수도 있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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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워. 저기 공항인 것 같은데? 선생님 공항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기
공원을 영어로 파크라고 하잖아, 파크.
선생님 공항이요, 공항.
아,
공항이요. <laughs> 공원 말고 공항이요, 공항.
요즘 나이를 먹어서 귀가 살짝 그 갔어. 맛이 가버렸어.
예. 공항 영어로?
Airplace?
오케이. 자, 일단 빨리 갑시다.
Airplace? 아, 잠깐만, 공항을 뭐라고 하더라?
<laughs> Airplace, airplace요?
아, 뭐, 뭐였지? Airport!
예. <laughs> Airplace라뇨 선생님.
아, 아니, 순간 까먹었다, 나.
아, 여기 여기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하, 여기 어딘가 있구만. 좋아. 어, 저, 절로 나가야 되는데. 어, 어, 아, 갈 수 없잖아. 그렇다 밑으로 가야지. 좋아, 밑으로 밑으로 가. 어, 파고 가 밑으로. 나와보세요 선생님.
<laughs>
좋았어, 됐어. 오케이, 나가자. 오케이, 여기 있구만. 비행기.
비행기, 우.
비행기 있구만, 비행기. 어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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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 비행기 타봤니?
타봤지 타봤지. 비행기 갈 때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 알죠 선생님?
아, 진짜?
그것도 몰랐어요? 어, 잠깐만. 어, 찾다 찾다 찾다. 헉? 야, 이거 카푸꼬꼬꼭 아니야 이거? 어, 대박. 어, 대박. 전설 포켓몬. 어, 카푸꼬꼬꼭. 어, 어, 이거 꼭 잡아야 돼 진짜. 카푸꼬꼬 꼭 잡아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어, 제발. 아, 제발 잡아라 제발. 야, 이거면 무조건 이기지. 어, 이거면 뭐 상성이고 뭐 그냥 바로 이겨버리지. 제발. 아, 못 잡았네. 제발 요번에 잡아야 된다. 카푸꼬꼬꼭 제발 들어와라. 어, 들어와라 제발. 그냥 어, 조만할 때 들어와 제발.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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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잡혀라. 카푸꼬꼬꼭 제발 잡혀라. 너가 있어야지 내가 이길 수 있단 말이야. 제발 제발 제발. 아, 나이스. <laughs> <gasps> 야, 이거 카푸꼬꼬꼭 아니야 이거. 대박!
어, 뭐야, 뭐야, 이거 꼬꼬꼬?
대박 사건! 카푸꼬꼬꼭! 수고하셨고요. 제가 봤을 때 이상해 씨는 제 카푸꼬꼬 뭐 부엉이에요.
뭐지, 이거 부엉이야, 이거, 이거?
카푸꼬꼬꼭한테 어, 어, 흠씬 두들겨 맞아보실래요 선생님? 좋아, 카푸꼬꼬꼭 너라면 대왕 이상해 씨 정도는 그냥 한 방에 없애버릴 수 있지. 네가 브이록 전기 포켓몬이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가자! 카푸꼬꼬꼭 너의 힘을 보여주러 가자. 좋았어, 카푸꼬꼬꼭 없애버려주지. 이상해 이상해 씨 빨리 가자. 선생님 오고 있어요?
너의 뒤에 가고 있단다.
오케이, 빨리 오십시오. 카푸꼬꼬꼭으로 저의 힘을 보여드리죠. 카푸꼬꼬꼭 가자. 카푸꼬꼬꼭 Let's get it. 카푸꼬꼬꼭 랄랄랄랄랄랄라 카푸꼬꼬꼭 카푸꼬꼬꼭의 힘을 보여주지.
카푸꼬꼬꼬야.
카푸꼬꼬꼭 여기서 오른쪽 가서 자 저기 여기 중앙으로 가면 된다네. 이상해 씨가 있지. 가자 카푸꼬꼬꼭 너의 힘을 보여줘. 카푸꼬꼬꼭
잠깐만.
좋아. 카푸꼬꼬꼭 잘하고 있... 오 좋아. 오, 오 공격.
안 된다!
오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잠깐만.
아 카푸꼬꼬꼭 안돼. 어 좋아, 공격해 카푸꼬꼬꼭 잘하고 있어.
저리가. 아이, 이, 이 저기, 아이.
어 나이스 카푸꼬꼬꼭. 예. 다음에 좀 더
야, 나의 그 대왕, 어, 이상해 씨를, 어!
다음에 좀 더 강력한 포켓몬을 잡아보시라고요. 예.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